아, 피곤해. 어제 일 일차 브이로그 찍은 거 편집하고 자는데 네 시에 잤어요. 이제 씻고 점심 먹을 준비할 거예요. 지금 씻고 왔고요. 어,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나갈 준비 끝. 아, 이제, 이제 유튜버가 된 것 같은 느낌? 유튜버가 된 것만 같은 느낌? 왜, 왜 다 한숨 쉬세요? 지금 밥 다 먹고 카페 가요. 지금 주문 다 하고 기다리는 중이에요. 저는 캐러멜 마키아토 시켰어요. 나왔습니다.
다리 밑으로 지나가시는데요. 다리 밑으로 일, 이, 삼, 사 번. 자, 노란색 따라서 한 분씩 앉으세요. 앉으세요, 차례대로.
자, 왼발은 멈출 때 살살 밟지 마시고 있는 힘껏 세게 끝까지.
주시겠고요.
와,
그 두 개 페달 동시에 밟게 될 경우 차량에 문제가.
저 지금 이거 뭐지? 차 다 타고 총 쏘러 가고 있어요. 저는 오늘 그 카트랑 비비탄총 체험하고 방금 숙소 들어왔어요.
아이템이 좀 필요하대. 좀 사달래.
오 분작인 거죠.
아니 진짜
네, 근데 다음 다음날 무조건 예, 그냥 따서
쉽지 않거든.
아니 아니 그.
지금 밥 다 먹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아, 오면서 제가 운전했는데 너무 떨리네요. 거의 다 먹었다. 아, 추워.
우리 하늘비 하늘비 카페 한번 가봐.
그래. 차 타고 가야 돼? 응. 지금 준현이 형이랑 준현이 형 여자친구랑 카페 왔어요. 아, 이렇게 먹는 거구나. 어. 바다 앞으로 구경하러 갈 것 같아요. 지금 바다 앞에 왔어요. 바다 보여드릴게요.
지금 완전 배, 바다 앞으로 왔어요. 잠깐 온 거라. 와, 바람 많이 부네요. 추워요. 와, 와, 진짜. 와, 비린내.
어, 아, 장난 아니다.
와. 저 바다 보고 숙소 와서 씻고 이제 누웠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바이.